피부 데미지도 없고 하는 이게 지금 사양 좋은 레이저라 선생님들이 이렇게 편하게 지울 수가 있거든요. 피부 데미지도 없고. 옛날 레이저는 일반인들이 하기가 너무 무서웠었어요. 막 피 튀기고 막 이러니까.
음.
이게 피부 톤업 기능은 아닌 거죠.
지금은 빼는 기능.
빼는 거 기능
음.
여기에서 설정을 하면 돼요.
매뉴얼이 다른 거예요, 지금은.
그러니까 전에 보통 얼굴 전에 바르고 이걸로,
아니요, 그거는 따로 카본 크림이라고 그 블랙 크림을 바르고.
음, 그걸 바르고 또 이걸로 하면 돼요.
아니, 아니.
이건 안 되는 거고.
아, 그쵸. 그러니까 버전을 바꿔서 토닝으로.
버전을 바꿔서. 음.
이거 근데 눈썹에는 타격이 오나요?
눈썹도 검은색이니까 반응을 하죠. 그냥 하면.
그래서 웬만큼 피해, 웬만하면 피해가야 돼.
그래서 지금 제 젖혀서 하잖아.
아,
얘는 검은색이 제일 반응을 잘 보인단 말이에요. 눈썹 솔직히 조금씩 탈 수밖에 없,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최소한 눈썹 지금 손상 안 되게 하려고 젖혀서 색소만 골라서 하는 거지.
어차피 뭐 눈썹도 그럴 건데 뭐.
음.
그렇지만 눈썹이 <clears throat> 자라나는 데는 문제는
예, 예, 예.
문제 갖고 다시 또 까매져요.
지금 순간, 예, 약간 이제,
충격에 의해서 좀.
그죠. 여- 반응, 이제 열이 닿긴 닿으니까.
좀 신기하긴 하지.
저 눈썹 다시 한번 해봐. <laughs> 지우고 다시 한번 해봐.
지우고 해? <laughs> 나중에 지우고 지우고.
그렇게 아프진 않은가 보다.
아파.
그래요? 근데 잘 참으시는데?
잘 참는 거야, 지금. 봐봐. 빠지니까 푸른색이 없으니까 훨씬 이미지가 깨끗하잖아.
아, 왼쪽 눈썹은 차이가 확 난다.
양쪽에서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,
바로
보이죠, 이제?
양방향.
빠지는데요, 이게?
응, 차이가 확 나네.